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105편 혹은 104편, 106편은 일종의 역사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서 그곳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찬양하고 또 상고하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 특별히 이제 105편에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들은 우리 출애굽 사건이 기본으로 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 맨 처음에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특별하게 출애굽의 역사, 애굽에서 탈출하게 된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부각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을 하고 있죠. 예, 우리 함께 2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한마디로 출애굽기에 출애굽의 제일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10가지 재앙 이야기가 이제 쫙 나옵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니까 흑암도 나오고, 29절에 보니까 물, 피 변한 거, 그다음에 30절 개구리, 또 파리떼, 이, 비, 우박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좀 순서가 좀 다르죠? 예, 아마 뭐 그 작가의 이 시인의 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자기가 제일 뭐 인상적이었던 것부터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닌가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통하여 바로의 이 욕심과 고집을 꺾어버리죠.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되었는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들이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37절에 보니까요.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왜 은금을 가지고 나왔냐면은 그동안에 이제 노예 생활하면서 밀린 삭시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돈도 못 받고 계속 노예짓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은금을 빌리라고 얘기하죠. 뭐 말이 빌리는 거지만 저 빼앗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다 받아서 나오는 일종의 이제 출애굽은 탈출하기라기보다 이제 승리의 행진이다, 뭐 이렇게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승리가 결국 나중에 이 가나안까지 이르게 하셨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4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한마디로 가서 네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를 포도를 따고 과실의 열매를 맺고, 실제로 이제 제가 이스라엘 갔었을 때 아직도 기억하는 게 있습니다. 아, 거기 그 오렌지 주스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게 막 그냥 맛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제가 미국에서도 먹어보고 다 먹어봤을 거 아닙니까? 근데 동남아보다 훨씬 더 달고 맛있고, 왜냐하면 오렌지 워낙 당도가 높은 데다가 그날 짜서 그날 나와요. 그러니까 뭐 엄청난, 그 이유가 이제 건조하고 또 온도는 높고 뭐 이러니까 태양이 좋고 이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그 모든 것들을 수고도 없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냥 떠먹여 주시는 뭐 이 이야기, 가나안 전쟁의 승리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분 좋죠. 이런 얘기 다 듣고 싶고, 우리도 뭐 하나님 믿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가 뭐 이렇게 축복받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이고, 내가 이번에 말이야, 내가 그 뭐 기도를 열심히 하나님 앞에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셨어. 또 이번에 내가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뭐 헌금도 하고 뭐 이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나한테 갚아주셨어. 뭐 이런 거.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나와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신 분이 있습니다. 목사님 왜 우리 교회는 이렇게 간증을 안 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제 그도 그렇게 다른 교회 같은 경우 이제 간증을 많이 시켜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이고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해 주셨는지 막 이런 간증 시키는데, 제가 이제 그런 교회도 있어 봤어요, 부목사로. 근데 이게 그때는 되게 좋습니다. 간증 들을 땐 되게 좋아요. 근데 항상 뒤탈이 나더란만요. 아시겠지만 이제 그 간증대로 감사한 것도 있지만 또 지나가 보면 그 간증이 거짓말인 경우도 있고, 뭐 많진 않지만 그렇게 얘기해 놓고는 또 다른 삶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렇게 얘기해 놓고는 또 더 안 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 놓으니까 아니함만 못하는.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다짐을 했습니다. 이제 확실한 거 아니면 이제 간증은 안 하는 게 좋겠다. 근데 실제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여러분의 삶은 다 잘 됐습니까? 다 이렇게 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듯이 여러분을 구박하고 여러분을 못되게 했던 사람들이 다 10가지 재앙에 다 맞아 떨어져 죽고, 아니면은 여러분이 막 심지도 않는 막 그 수확을 얻고, 예수 믿으면서 그런 일들이 몇 번이나 되세요? 네. 있긴 있겠죠. 근데 그게 매일매일 이어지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그렇게 하나님이 복, 진짜 물질적인 축복, 건강의 축복 뭐 이런 것만 주셨으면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을 안 믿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믿으면 주식도 잘 되고 무슨 건강도 좋아지고 가족도 갑자기 다 화평해지고, 그럼 다 예수 믿어야죠. 왜 안 믿겠어요? 아마 지금 저 뭐랄까요, 뭐 이렇게 막 우상 쫓아다니시는 분들이 제일 1호로 믿을걸요? 여기 오면 다 잘 단다는데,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만 받았을까요? 다 잘 됐습니까? 예를 들어서 출애굽을 하고 그 다음에 다 잘 됐나요? 가나안 정복하고 나서 다 잘 됐나요? 이스라엘 나중에 그 가나안 정복한 곳에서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이 쳐들어가고 다 끌려가서 사람들 죽고. 예. 이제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해보는 거죠. 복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축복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건 도대체 뭘까? 이런 고민을 해보는 건데, 사실 오늘 말씀 중에 그 답이 나와요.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은 명암 중에 명만 보죠. 밝은 것만 보는데 이 말씀에는 분명히 어두운 것도 있어요. 여러분이 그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함께 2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그 대적들의 마음에 변하게 하여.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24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번성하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자식들이 많이, 자손들이 많아지게 했다. 그래서 72명인가요? 뭐 그렇게 몇 명 안 돼서 들어간 그게 430년 만에 뭐 최소 100만 명으로 넘어갔으면 이건 뭐 그냥 계속 애를 낳은 거죠. <laughs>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번성하신 건 축복이죠. 그 당시에 인구는 곧 국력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도 거의 좀 비슷한 면이 있지만, 근데 이게 어떤 일을 일으킵니까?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대적이라는 것은 집정자들이죠. 바로와 그의 무리들인데, 정권이 바뀌죠. 그러니까 요셉이 있었던 그 정권에서 다른 왕조가 세워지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하층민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는 부담이 되는 거죠. 하층민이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쟤네들이 똘똘 뭉치고 쟤네들이 우리보다 더 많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지금 뭐 흑인이 이번에 뭐 이제 좀 섞인 분이긴 하지만 대통령 올라오시고 막 이랬지만 후보로, 아무리 그래도 미국에서 제일 많은 인종은 백인이 많을 것 같아요? 흑인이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시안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백인이 많습니다. 흑인이 몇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면 제가 그때 나왔을 때 15%밖에 안 됐어요. 흑인이 많은 나라가 아니에요. 백인 중심의 사회죠, 미국은. 그러니까 이게 뭐, 야, 흑인이 지금 15%밖에 안 되는데, 아유, 뭐 이민자 추방에 막 이런 얘기 하는 이유가 사실은 그래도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50% 이상은 백인일걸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전세가 뒤집힌 거예요. 이 지금 애굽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어떻게 당연히 핍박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애를 못 낳게 하고, 왜냐하면 부담이 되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 강팍한 마음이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박하고 이스라엘을 뭐 괴롭히고 이런 거. 물론 우리는 뭐 여러 가지로 자연적인 측면의 이 통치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시인이 25절 다시 보면 대적들의 마음을 변하게 했다. 미워하게 했다. 그리고 교활하게 했다. 그러니까 괴롭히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물론 이 인간들이 바로와 그 소위 말해서 좀 있는 지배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인들을 괴롭힌 건 사실이지만 지금 이 시인은 이것조차도 누가 하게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네? 누가 이렇게 하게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막 늘어나게 할 때는 언제든지 막 구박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는 또 걔네들을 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막 쳐요. 그러면은 이거는 솔직히 까놓고 얘기를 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우리 갖고 노는 느낌밖에 안 들어요. 제 말이 틀렸나요? 네? 막 키워놨다가 야, 얘네들 좀 구박하게 만들어 <laughs> 만들고, 그 다음에 니네 구박했으니까 내 가만히 안 놔둬, 갖고 노는 거죠. 그죠? 그런 느낌이 확 들죠? 뿐만 아니라 보니까 아니 축복이 축복이 아니네.
축복을 한다고 해놓고 어떻게 바로의 마음을 변하게 해갖고 어떻게 백성들을 괴롭히게 만들어, 자기 백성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뿐만 아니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출애굽 시키고 바로 가나안으로 갔어요? 아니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갔습니까? 광야로 갔어요. 그 광야의 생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이게 뭐 구름기둥 불기둥 해갖고 우리 좋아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요거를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왜 낮에 구름기둥을 덮으셨습니까? 요즘 40도 막 우리 경험해봤잖아요. 구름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그늘하고 엄청 차이 나죠? 광야가 여기보다 더 찌는 거죠. 그죠? 왜 밤에는 불을 피셨습니까? 저녁에는 엄청 추운 거예요. 막 거의 일교차가 40, 60도가 넘으니까요. 사람 살 데가 아니에요, 광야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실 그 애굽에서 탈출하게 만드신 다음에 사람 살 데가 아닌 데로 몰아놨단 말입니다. 물이라도 제대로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맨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한테 몰아세우고, 야, 네가 우리 죽이려고 여기 내보냈어. 이 소리를 우리가 정말 액면상으로 듣는다면 광야는 어떤 곳이냐? 사람이 죽는 땅이에요. 자, 물론 하나님이 가나안에 보내서 우리에게 뭐 심지도 않는 과실을 먹게 하시고 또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셨지만, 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는 40년 동안 사람을 죽이는 땅에 몰아넣으셨단 말이죠. 그럼 이것도 갖고 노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냉탕에 넣었다가 열탕에 넣었다가 사우나에 넣었다가 갑자기 무슨 이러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축복의 개념이 좀 달라지죠? 좋은 걸로 다 해주는 게 아니잖아. 그럼 도대체 하나님 왜 이랬다 저랬다 우리한테 왜 이러시는 거야? 도대체 그럼 복이라는 건 뭐야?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본다면 예수 믿고 좋을 때도 많았단 말이죠. 예수 믿고 행복할 때도 많았단 말이죠. 하나님 복 주시고 막 기쁜 일 하게 해주시고 행복하죠. 그때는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감사하고 막 헌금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좀 지나가 보면은 그거는 찰나, 그죠? 얼마 안 되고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막 권태가 오고, 권태가 온다면 어떻게 해요? 나중에 고통이 오고 괴로움이 막 끊이지 않고, 야, 도대체 이건 언제 끝나는 거야? 이게 사실 신앙생활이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갖고, 야, 여기 좀 오늘 잘해줄게 이러다가 <laughs> 이제는 야, 너네 좀 고생 좀 해봐 이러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와 똑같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시인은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한 가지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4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그들의 율례를 지키고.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laughs> 할렐루야가 나온다는 건 이제 극상의 찬양이죠. 극상의 찬양이 뭐냐면, 자, 시인이 아이고 우리에게 가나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우리에게 아주 그냥 축복을 내리셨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할렐루야를 외쳤던 부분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례를 지키고 율법을 따르게 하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올리셨다가 내리셨다가 광야로 올렸다가 가나안으로 보냈다가 갑자기 뭐 100만 명 올렸다가 갑자기 사람들 구박시키는 노예로 전락시켰다가 왜 이런 장난질을 하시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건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목적이. 우리의 삶 속에는 목적이 있어요. 세상에 사는 삶 속에서는 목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돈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죠. 일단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 삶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붙잡고 인도하시는 그 목적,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 뭐 지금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따르게 한다는 거죠. 율법은 뭡니까? 율례는 뭡니까? 율법은 말 그대로 야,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내가 이러려고 니네들 만들어 놓은 거야. 세상 창조한 거야. 존재 목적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으신 목적, 세상을 만드신 목적, 거기에 부합하는 여러 가지의 규칙들과 룰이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킨다는 거는 너 이렇게 하면 혼내줄 거야, 안 하면 이렇게 하면은 내가 칭찬해 줄 거야, 이게 아니라 그건 부산물이고, 율법을 받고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과 백성이 아닌 사람의 차이는 할례가 아니라 정확하게 표현하면 율법이에요. 그 사람에게 말씀이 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인데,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게 하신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냥 세상에 있는 여러 사람들 중에 하나로 민족으로 삼지 아니하고 그들을 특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군대를 가보세요. 이제 군대 어떻게 합니까? 맨 처음에 가면은 너희 뭐 옷 입은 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벗으라고 다 빨개를 벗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를 시킵니까? 그 군대에서 나눠주는 걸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입게, 팬티까지 다 입게, 빤스까지 다 입게 만들어요. 저희 때는 빤스가 국방색이었습니다. <laughs> 뭐든지 다 국방색으로 이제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그 저 옷 입고 온 거 있죠? 그거 어떻게 합니까? 박스에다가 다 넣으라고 그래요. 저희 때는 박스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무슨 거기서 싸서 그걸 어디로 보내요? 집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남는 게 있어요, 없어요? 옛날에 게 하나 또 없어요. 그러면 군인이 된 거예요. 그럼 거기서 끝난 거예요? 훈련을 왜 합니까? 이전의 삶하고 다른 군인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죠. 그럼 군인은 처음부터 군인이 아니에요. 교육대 들어가고 나중에 뭐 또 특기 교육 받고 그리고 이제 군영 생활 하면서 거기서 이제 한 뭐 몇 개월은 굴러야 그때부터 군인 티가 나죠. 마찬가지죠. 아이고, 내가 너네들 이제 앞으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게 해줄게. 하나님이 백성이 되게 해줄게. 예수 믿는 크리스찬 되게 해줄게. 와, 나 오늘부터 크리스찬이다. 말은 크리스찬이죠. 세상에서 하든지 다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실은 아직 크리스찬이 다 된 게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 다 된 거 아니고 하나님 백성 다 된 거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 지금 노예 백성 굴려다가 아이고, 야, 이봐, 여기 지금 막 니네 괴롭히지? 그러니까 나와. 만일에 바로가 안 괴롭혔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절대로 안 나오죠. <laughs> 나오게 시킨 겁니다. 일단 나와요. 그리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 왜 굴립니까? 거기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라고 시키죠. 일종의 이게 신병교육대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가나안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실제로 싸우게 만들고 거기서 하나님 율법에 따른 나라를 만들게 만들고 백성을 삼으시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복은 아이고 오늘 하나님이 뭐 통장에 몇백만 원 주셨네, 이게 복이 아니에요. 그건 과정들이고 참 아무것도 아니고 참 세상에서 방황하던 나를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는지 이해가 안 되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찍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는 게 그게 이게 은혜이자 그게 하나님의 축복인 거죠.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백성을 왜 갖고 놀았는가? 하나님의 백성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왜 아무것도 아닌 세상 사람들 우리 그냥 잘 살고 있지. 아유 목사님, 저희 옛날에는 다 놀고 막 술도 먹고 다 이렇게 그러다가 지금 예수 믿고 술도 못 먹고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있는데 옛날처럼 놀지도 못해요. 왜 그러셨는가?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려고.
구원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 그게 복입니다. 사실은. 예. 여러분 이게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건 복은 사실 그거예요. 구원이 곧 복이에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그냥 과정이에요. 과정. 근데 그 과정은 내가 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맞게 그냥 다 준비해 주시는 광야고 또 여러 가지의 과정이죠. 예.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복이 뭔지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또 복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